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6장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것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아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 은혜가 있어서 오늘 내가 여기서 감사하게 되고 충만하게 되어집니다. 그 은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도와주심입니다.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게 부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 은혜는 고난의 때에 더욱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나놓고 보니까 고난도 유익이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선지자 제자들이 핍박으로 가난하게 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엘리사와 함께 있는 곳이 좁아지자 요단에 가서 신학교 기숙사를 짓고 싶어서 나무를 하다가 도끼가 날아간 것입니다. 신학생들이 언제 도끼질 했겠습니까? 도끼질 하다가 도끼가 날아간 것입니다. 비전문가가 도끼질 하니까 도끼질 하다가 쇠도끼가 날아가서 물에 풍덩 빠진 것입니다. 가난하여 빌려온 도끼인데 이제 어떻게 합니까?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집어 던지니까 도끼가 다시 나오게 된 것입니다. 기적이 벌어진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은혜를 줄 때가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간증하면 아무도 믿지는 않지만 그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 것입니다. 지금 내가 가난하고 무기력하고 의지할 것 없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하나님의 이런 은혜가 충만하게 누리는 믿음의 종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를 오늘도 강력히 요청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인생들을 올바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